나의 자녀야, 앞날이 걱정될 때마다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을 떠올려 보렴. 너마저도 너 자신을 포기해버렸던 슬픈 과거를 나는 기억한단다. 내가 너에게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손을 붙잡아 주어서 고맙구나. 너에게는 희미한 기억이지만 나에게는 생생하구나. 앞날을 두려워하는 너의 심정을 이해한단다. 아직 가보지 않은 세상이니까. 나는 시간을 초월해 너를 책임지고 돌본단다. 눈앞에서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에 휘둘리지 말거라. 나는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나를 더 사랑하렴. 내가 너에게 바라는 건 사랑뿐이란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책임질 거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4절.